가슴지방이식 제거 후 가슴이 많이 작아지나요?
그 가슴에 지방이식한 다음에 이제 부작용 생기는 분들이 있으신데, 뭐 다 생긴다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. 근데 뭐 저희 병원은 그런 분들만 오실 테니까, 부작용 생긴 분들만. 근데 부작용 자체가 굉장히 크다, 범위가 크다, 그러면은 커서 굉장히 만져진다, 그러면은 그런 걸 제거하고 난 다음에는 이게 만져지지 않겠죠. 근데 그게 아니라 짜잘한 부작용들이 있다, 이제 그런 것들은 초음파로 보면서 정확하게 그것만 제거하기 때문에 유방이 작아지지 않아요. 예. 작아질 수가 없죠. 그 정말 작거든요, 제거하고 나면. 그러니까 나머지 유방 조직들이 밀고 들어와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메꿔줍니다. 근데 병변 자체가 크다, 그러면은 작아지겠죠. 근데 그거는 병변이기 때문에 원래 자기 유방보다 더 작아지진 않아요. 그게 기술이죠. 제 영상을 보시고서 뭐 더 궁금하다, 뭐 이거는 좀 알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시면 카카오톡 병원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온라인 상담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을 해드릴게요.